성령 세례에 대한 주의점에 대해서 같이 나누겠습니다. 성령의 내주와 성령 세례, 그리고 성령 충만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세 가지를 구별하지 못해서 오해가 생기고 장로교, 순복음, 감리교, 성결교 등등 분리된 것입니다. 잠깐 성령의 내주와 성령 세례 그리고 성령 충만에 대해서 같이 나누겠습니다. 먼저 성령의 내주에 대해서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이미 성령님이 내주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은 구원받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말씀하십니다. 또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성령도 내주하시는 성령님이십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성령도 내주하시는 성령님이십니다. 또 로마서 팔 장 구 절 말씀에 만일 내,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이 말씀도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을 믿는 순간 내주하시는 성령을 받았지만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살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위로부터 능력, 곧 성령 세례 받기 위해서 기다리라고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내주하시는 성령님과 위로부터 부어주시는 성령 세례는 별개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제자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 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아무것도 안 주면서 농담으로 받으라 했겠습니까? 여러분, 이때 제자들이 비로소 내주하시는 성령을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이미 성령님을 모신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다시 말해서 성령 세례를 받을 때까지 기다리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내주하시는 성령님과 위로부터 부어주시는 성령 세례는 별개인 것입니다. 구원받음과 동시에 성령님이 내주하시기 때문에 언제 성령님이 내주하셨는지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령 세례는 확실한 체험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들으면 본인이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에 오순절 날의 성령 강림은 단순한 성령 충만이 아닙니다. 바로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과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말씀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위로부터 오는 능력, 곧 성령 세례를 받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성령 충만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의 성령 강림 전에 구약시대 때부터 계속 있어 왔었습니다. 몇 군데 같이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십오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그가 주 앞에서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세례 요한은 복중에서 성령 충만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또 누가복음 일 장 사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했습니다. 여러분, 엘리사벳이 세례 요한을 잉태하고 마리아의 문안을 받았을 때 성령 충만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또 누가복음 일 장 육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도 성령 충만을 받았습니다. 또 사무엘상 십 장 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산에 이를 때에 선지자들의 무리가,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을 하니, 사울이 성령 충만을 받고 예언을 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구약 시대 때부터 이미 있어 왔던 성령 충만을 예수님이 굳이 굳이 다시 주시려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고 했겠습니까? 아닙니다. 전에 없었던 특별한 것을 주시려고 기다리라고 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바로 성령 세례입니다. 성령 세례를 주시는 것은 오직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성령 강림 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 전에는 성령 충만은 있었지만 성령 세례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부터 예수님이 주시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령 세례를 받을 때 성령 충만함을 경험합니다. 그러나 계속 성령 충만하지는 않습니다. 성령 세례를 받고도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근심케 하고 또 기도의 삶을 살지 않고 성결한 삶을 살지 않으면 성령 충만함이 소멸될 수 있습니다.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 말씀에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했습니다. 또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 말씀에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또 구원과 성령 세례는 일, 일생에 한 번만 받으면 됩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은 매일 받아야 합니다. 오직 기도와 말씀 그리고 성결한 삶을 통해서만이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했습니다. 또 성령 세례는 예수님께서 사모하는 자에게, 다시 말해서 전심으로 구하는 자에게 주시기 때문에 비록 교회를 삼십 년 다녔다 할지라도 사모하지 않으면 못 받습니다. 반대로 믿은 지 겨우 한 달밖에 안 되었어도 사모하고 전심으로 구하면 바로 받을 수 있습니다. 앞에 사도행전 팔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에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갓 믿었는데도 불구하고 사모하고 구하니까 바로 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방언을 한다고 해서 다 성령 세례를 받은 것이 아닙니다. 방언하는 사람 중에서도 성령 세례를 안 받은 분이 있고, 반대로 방언을 하지 못하지만 성령 세례를 받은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가 성령 세례를 받으면서 방언도 같이 터짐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마가 다락방에서처럼 불같이 성령이 임하기도 하지만 혼자 기도하는 가운데 조용하게 임하기도 합니다. 만약 성령 세례를 받았다면 하나님의 능력이 임했기 때문에 사역에 많은 열매가 있게 됩니다. 그때 교만이 틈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사역을 잘해서 되어졌다 하는 이런 교만을 조심해야 합니다. 더욱 겸손하게 교회를 섬기고 형제자매를 섬겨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의 영적 질서 안에서 사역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무리를 일으키는 많은 분들이 바로 성령 세례를 받은 분들입니다. 왜냐하면 성령 세례를 받으면 사역은 잘하는데 자꾸 영적 질서를 오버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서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절제입니다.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절제할 줄도 알고 철저하게 영적 질서 안에서 사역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령 세례를 안 받았다고 해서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도리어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해야 합니다. 후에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전심으로 구하면 반드시 주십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성령 세례는 구원을 위해서 주시는 것이 아니고 사역을 위해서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앞에서 성령 세례를 어떻게 받을 수 있다고 했습니까? 바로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전심으로 구하는 자에게 주신다고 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아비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여러분, 육신의 부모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어미 제비가 먹이를 물고 왔을 때 어떤 새끼가 더 많은 먹이를 받아먹겠습니까? 바로 입을 크게 벌린 새끼일 것입니다. 그러듯이 하나님은 사모하는 자에게 성령 세례를 주십니다. 하나님, 나에게 성령 세례를 주시옵소서, 이렇게 사모하는 자에게 주십니다. 역대하 십육 장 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할렐루야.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에게 능력을 베푸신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 저도 능력 있는 증인으로 살고 싶습니다. 저에게 성령 세례를 부어주옵소서. 내가 성령 세례를 사모합니다. 지금 저에게 성령 세례를 주시옵소서. 이 시간 두 손 들고 주여 삼창하고 성령 세례 받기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두 손 들고 기도하는 말씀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여 위로부터 부어지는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성령 세례를 받아야겠습니다. 아버지, 이 시간 말씀 듣는 모든 분들에게 사모하는 마음을 부어주옵소서. 주여 갈급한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전심으로 구하는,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신다고 하셨습니다. 아버지, 이 시간 말씀 듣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위로부터 능력 성령 세례를 사모하는 마음을 부어주옵소서. 주여 그 사모하는 마음으로 지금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마가 다락방에 성령을 부어주신 성령님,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여 이 시간 간구합니다. 말씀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위로부터 능력 성령 세례를 부어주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마귀와 영적 싸움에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주여 담대하게 주의 복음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성령 세례 성령 세례를 부어주시옵소서. 주여 성령 세례를 지금 부어주시옵소서. 기도의 능력을 주시고 전도의 능력을 주시고 설교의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다 성령 세례를 부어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여 사모하는 모든 자들에게 한 명도 빠지지 말고 성령 세례를 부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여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